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저희 집 주변 잠깐 걸어가 볼게요. 오늘은 캄파눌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불도와 많이 폈죠. 제가 여러분들 짜잔! 여러분, 캄파눌라가 이렇게 번식을 했습니다. 캄파눌라, 노지의 캄파눌라입니다. 여러분, 지금 캄파눌라가 또 1년 새에 이렇게 수세가 더 좋아졌어요. 1년 사이에 수세가 더 좋아졌고요. 예전에 어떤 분이 벽돌에 심어놨다고 댓글에 꽁꽁꽁꽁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벽돌 아래로 이렇게 새 순들이 또 삐쳐나와서 꽃을 피워내고 있습니다. 벽돌에서도 월동이 되었다는 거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전에 비가 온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핀 아이들이 또 빗물에 갈 길은 여기인데요. 먼 곳으로 또 갈 수 있어서 제가 오늘 오전에 이렇게 또 영상을 잡아보게 되었습니다. 캄파눌라는 저는 올해 알 영양제 주기적으로 좀 뿌렸고요. 새순이 날 무렵부터 개분들은 주변에 이렇게 뿌리면서 같이 뿌렸어요. 그리고 노지의 꽃들은 저는 따로 꽃이 지고 나서 잘라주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노지는 이제 바람도 불고 비도 맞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또 예쁘게 떨어져서 있더라고요. 떨어져서 그렇게 지저분한 모습으로 또 있지는 않았어요. 지저분한 모습으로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노지까지는 막 깔끔하게 신경 쓰지는 못했습니다. 또 안에서 자라고 있는 긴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좀 일부러 이제 그 꽃이 피기 전에 좀 빼려고 노력했어요. 이렇게 좀 나와주었으면 하는 마음. 근데도 이제 낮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피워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장마철에 비가 오면 요 뿌리를 좀 뒤에 있는 뿌리를 조금 이렇게 파서 비어있는 공간에 좀 다시 심어주려고 합니다. 지금 비가 오려고 하는지 구름 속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 아이는 화분에서 예쁘게 바라보는 모습과 또 다르게 자연의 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꽃은 오래 갔는데 캄파눌라 꽃이 참 오래 가잖아요. 그런데 오늘 또 좀 센 비가 온다고 하는데 노지에서는 이런 점들이 특히 저 같은 정원지기에게는 좀 아쉬운 점으로 오죠. 비를 맞고 튼튼하게 자라주는 게 이 아이들의 또 가지고 있는 강인함인데요. 그쵸? 화분 캄파눌라는 너무 약간 지저분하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자를 거예요. 싹둑 싹둑.
또 여기에는 다른 꽃이 피어있는 아이 작은 화분 하나 또 바꿔서 진열해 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서도 잡초가 자랐네요. 아, 영양분이 풍부하다는 뜻입니다. 빗소리 좋죠. 여러분, 여기도 캄파눌라인데요. 여기는 앞마당이에요. 앞마당 입구 쪽인데요. 이렇게 여기 안에 제가 작년에 봄 무렵에 끊어서 약간 도라지 뿌리 같은 아이거든요. 그 아이 이렇게 넣어서 심었는데 이쪽에 월동 잘 했습니다. 이렇게 살아나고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정원을 소소하게 빛내는 캄파눌라 정원의 모습 찍어 보았습니다. 캄파눌라는 중부지방에서도 노지 월동이 됩니다. 여기는 경기도 남부 동탄이거든요. 제가 4년 이상 이렇게 이곳에서 월동을 하고 있습니다. 캄파눌라도 종류마다 월동의 조건이 다른 것 같아요. 작년에 저는 겹 캄파눌라를 구매했었는데 그 아이는 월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때 여쭤보시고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보라색 종 모양의 작은 캄파눌라는, 꽃꽃의 캄파눌라는 월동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또 예쁜 정원 가꾸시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